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저 청년하고
신세대다육하고 오늘은 군생하고 모건뷰티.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지?
먼저 스파이시 로즈 소개시켜드릴게요. 얘는 까망이과 아이들 중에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입니다. 까만까만 그렇게 물드는데 빨가면서 또 거뭇거뭇한 게 은근 이뻐요. 스파이시 로즈. 스파이시 로즈고요. 또 다음은 뮬리. 얘는 또 핑크핑크 물들어서 핑크 뮬리라고도 불리는 아이거든요.
그냥 뮬리.
그만큼 핑크핑크 물드는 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핑크 뮬리.
그냥 뮬리. 뮬리.
네.
다음에 에버?
네, 에버 또 물들면 보라빛감 들어요. 에버 만원. 원래 12,000원씩 팔던 거예요. 에버 만원.
군생 묵둥이.
네. 다음 방울복랑금 보여드릴게요.
또 이쁜
얘는 원래 10,000원인데 7,000원씩 한다고 합니다. 방울복랑금 금 최상급으로 잘 들어갔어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방울복랑금 금 최상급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다음에 레이시아.
얘는 레이시아 꽃 보는 아이죠. 요즘 저희 쪽은 안 폈는데 이렇게 좀 늦게 피는데 딴 아랫지방에서는 벌써 꽃이 다 활짝 폈더라고요. 이 레이시아는 노란 꽃이에요. 다육과 아이예요. 레이시아 5,000원. 얘는 무슨 꽃이에요? 흰 꽃.
흰꽃. 얘는 흰꽃. 얘는 노란꽃.
네.
다음에
다음은 샤포테.
샤포테 12,000원짜리.
샤포테 12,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얘도 매혹의 창 샤포테예요. 얘가 금기가 있어서 은근히 입장을 잘 보시면 돌기가 있답니다. 샤포테.
그 다음에 집시 금.
집시금 군생 10,000원입니다. 금 최상급으로 엄청 잘 들어갔어요. 집시금.
얘는 뭐야?
이거는 다
얘는 러스비.
뿌리는
러스비 16,000원. 이제 뿌리 났어요.
자리 잡혔어.
네, 러스비 어머, 뿌리 잡았다.
16,000원.
러스비 16,000원. 이거 옛날, 러스비가 옛날 다육이래요.
다음
요즘에 안 나오는 옛날 다육이래요. 꽃도 이쁘고요. 러스비 16,000원.
슈가베이비 8,000원.
얘는 슈가베이비 8,000원. 입이 동글동글해서 너무 귀엽죠? 슈가베이비 8,000원.
다, 응? 다음 봄인가?
슈가베이비 8,000원.
그 다음에 매직잼 골드
얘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두 개에서 하나 매장에서 팔렸죠. 응, 어제, 응.
10,000원이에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원래 이렇게 노랑노랑 물드는 아이. 매직잼 골드. 위에는 노랑노랑 아래는 빨개져요.
응.
아래가 빨개질 때 목대도 같이 빨개지더라고요. 여기 안에 아가도 바글바글 나온답니다.
슈퍼.
다음은 퍼플스톤.
다음 봄.
퍼플스톤 소개시켜드리기 위했습니다. 얘는 퍼플스톤 까망이 아닌데 꼭 생긴 게 연지곤지 같이 입이 뾰족뾰족하답니다. 15,000원, 3두 15,000원. 퍼플스톤 15,000원.
다음 봄.
다음은 백장미.
10,000원인데 8,000원, 2,000원 할인.
10,000원인데 8,000원으로 2,000원 할인해 드린대요. 백장미. 이거 물들면 진짜 이뻐요.
그 다음에 슈퍼 리나. 슈퍼리나.
슈퍼리나 5,000원입니다. 슈퍼리나 5,000원. 빨개져요.
그 다음에 흑화엿 5,000원.
얘는 흑화연 5,000원짜리 아이예요. 흑화연. 과연 얘는 덴트라잼 군생.
드라째 10,000원.
덴트라잼 군생 10,000원. 덴트라잼 군생 10,000원입니다. 살짝 보라색하고 빨간색 빛감에 아우 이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우리 2,000원짜리보다 좀 크죠?
네, 덴트라잼 군생 10,000원.
얘는
뭔 철화지 이거? 아리엘 철화.
아릴처럼 붙여서 따글따글.
이거 아리엘 철화 20,000원이에요.
20,000원.
신세대에서 굳혀가지고 따글따글 이쁘답니다. 빨개져요. 아리엘 철화 20,000원.
20,000원.
하고 얘는 벤바디스 군생, 얘가 12,000원째.
12,000원.
벤바디스 군생 12,000원.
응.
벤바디스는 입장 뒤에가 빨간 손톱이 있는 게 너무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이렇게.
음바디스 군생.
그 다음에 실로 앙스
실로앙스.
8,000원.
가격은 8,000원,
네, 6,000원.
6,000원 드린대요. 실로앙스. 실로앙스 고요.
실로. 그 다음에 페스티 비다 10,000원.
테스피비다 만원이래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테스피비다 만원.
이렇게 볼게, 이렇게. 페스티 비다
테스피비다. 다음은 아이스 핑키 8,000원입니다. 아이스 핑키 8,000원.
8,000원 2도짜리.
핑크핑크 물들어요. 아이스 핑키 8,000원. 아이스 핑키 8,000원. 다음 누다. 누다 요즘에 잘 안 나오는 아이.
안 나옴.
누다 12,000원. 누다 살짝 핑크빛으로 물들어요. 누다.
누스름하게 누다.
누다.
아이스 에이지 금
얘는 아이스에이지 금 2만원짜리 아이예요.
2만원짜리. 금이 잘 들어가나요?
아이스에이지 금. 이렇게 밥 많은 아이 원하시면은 이런 것도 있고요. 뭐 나는 밥 많은 것보다 애들이 크고 물든 거가 이쁘다 하시면 이렇게 물든 거.
요런 아이
물 되게 잘 들었다. 아이스에이지 금 2만원.
2만원짜리. 요 아이도 있고 요 아이도 있고.
2만원입니다. 다음은 유리 3금 2만원. 입장이 들쑥날쑥한 게 너무 이쁘죠. 유리 3금 2만원. 이렇게 핑크핑크 물들어요. 유리 3금 2만원. 한 몸이겠다.
한 몸.
목대 너무 좋아요.
나나오쿠미니 12,000원짜리.
나나코미니 12,000원. 이거 원래 2만원씩 팔던 건데 12,000원씩 드려요. 나나코미니 12,000원. 핑크핑크 보라보라 물들어요. 이름이 없네. 핑크 플로라.
이거
이거 뭐
테트라 군생 10,000원짜리. 테트라 군생.
테트라 군생 만원이래요. 테트라 군생.
여기 애기도 둘.
얘는 입이 환엽이네요.
아니, 세 개.
아가 두 개 달았어요.
테트라 군생.
테트라 군생. 다음은 핑크 플로라 2만원.
그 다음에 핑크플로라 2만원씩.
얘는 이렇게 깨멍이 짠짠하고 물들고 잎도 환엽이라 이뻐요. 핑크 플로라 2만원.
너무나 이쁜 아이.
핑크 플로라 2만원. 다음 라탐철화 16,000원.
라탐철아.
라탐 자체가 쌩얼 자체도 이쁜데 이렇게 철화되니까 라인이 불긋불긋한 게 너무 이뻐요. 라탐철화.
요 아이도 라탐철아.
네.
금?
얘는 뱀바금. 뱀바금 25,000원.
2, 5.
엄마 얼굴에는 금이 없는데 아가들이 다 금을 가졌어요.
아가의 금.
이게 아가에서도 아가 나오면은 아가도 금이거든요. 그냥 이것만 금 무지였는데 금이 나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25,000원씩.
다음 품.
네.
그 다음에 저거, 원종 모건뷰티.
얘는 원종 모건뷰티 5,000원씩. 이렇게 핑크핑크 꽃피는 아이예요. 원종 모건뷰티.
응. 원종 모건뷰티.
꽃이면은 이제 양쪽에서 아가들이 보글보글보글 하고 나와요. 원종 모건뷰티.
근데 꽃도 오래 가고.
꽃도 오래 간대요. 그리고 얘는 신비로즈 4,000원.
응? 이거.
잎도 환엽이라 되게 이쁘거든요. 신비로즈 4,000원. 잎 완전 환엽이에요. 환엽 그 자체. 아까 2도짜리는 손님이 사가셨어요. 신비로즈 4,000원.
이것도 두 개 남았고, 쿨루이.
네, 얘는 클로이. 입이 동글동글해요. 주황주황 물들어요. 클로이 5,000원. 라우이 건가? 클로이 5,000원. 주황. 얘는 스타마크 8,000원. 핑크핑크 물들어요.
응. 예.
스타마크 8,000원. 스타마크가 비싸네, 딴 애들보다. 스타마크. 얘는 레드탄.
아, 요거. 레온 파스텔.
레온 파스텔 5,000원. 색감이 핑크핑크해요. 핑크핑크.
응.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묵힌 거래요. 레온 파스텔 5,000원. 위에가 연보라 필 나면서 되게 이쁘네. 그리고 얘는 레드탄. 입장 환엽에다가 여긴 살짝 프릴 들어갔다. 빨개져요. 레드탄. 하고 겨울꽃 8,000원.
두 개.
겨울꽃 8,000원. 네모 포트에 들어있고 이렇게 분기 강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겨울꽃.
겨울꽃, 잠깐만.
겨울꽃 6,000원에 주신대요.
어우씨.
8,000원인데 사장님이 6,000원인데, 아, 8,000원인데 6,000원 드린대요.
이름표! 꽂아줘라! 아, 8,000원인데 6,000원씩.
겨울꽃 6,000원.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적금 환요.
하고 카시오 적금 환엽 3,000원. 카시오 적금 환엽 완전 환엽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입이 완전 환엽. 완전 환엽. 카시오 적금 환엽
3,000원씩, 세 개.
3,000원씩.
엘샤 10,000원짜리 2개.
엘샤 얘 빨갛게 물들어. 완전 빨갛게. 완전 빨갛게 물든 아이. 엘샤 만원.
2개.
엘샤 만원 2개. 묵은둥이. 얘는 사과꽃 젤리 6,000원.
사과꽃
사장님이 분갈이 해놨대요. 분갈이 해놨대요.
응. 사과꽃 6,000원씩.
사과꽃 젤리 6,000원. 이거 분갈이 해놔가지고 어쩐지 이쁘더라고. <gasps> 입장 되게 쫀득쫀득하게 생겼어.
응. 쫀득쫀득은 소인제 이런 건데 짱짱하다는 거지.
너무 맨질맨질 너무 이쁘게 생겼어.
짱짱.
여기 금도 들어갔네. 여기 금이 짠짠 들어갔어. 여기도 금 들어가고. 사과꽃 젤리 6,000원.
6,000원씩.
사과꽃 젤리 6,000원.
저희가 계속 지금 바깥에 내놓느라고 다 이게들 정신없어요.
얘는 크리스탈 뷰티 4,000원.
크리스탈 뷰티.
여름에 강하대요. 이게 얘네가 분기가 있어서 여름에 강해요. 크기 엄청 좋죠.
화이트그린이랑 똑같아요.
4,000원씩. 와, 이렇게 자구도 하나씩 다 달았어. 크리스탈 뷰티 4,000원씩.
그 다음에 패러독스 철화.
패러독스처럼 3,000원.
다음 봄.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데 패러독스 물들기 어렵대요. 3,000원.
저희가 이름 있는 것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비안트 다봄.
비안트. 입이 살짝 긴데 이렇게 빨간 손톱이 점점 매력적인 아이예요.
비안트 2,000원.
비안트 2,000원.
뉴폴리? 폴리, 폴리, 뉴폴리?
1,000원.
새로운 폴리?
뉴폴리 2,000원.
2,000원.
또 빨갛게 깨멍드네요. 뉴폴리.
뉴폴리 2,000원.
뉴폴리.
요거.
쟤는 자라고사 교배종 5,000원.
이거.
자라고사랑 다른, 교배종에서 그런가 손톱이 자라고사 손톱이 나오진 않네.
검은 발톱 자라고사하고 그냥 자라고사하고.
그냥 자라고사 손톱이 자라고사 손톱은 맞는데 깨달았지가 않다. 자라고사 교배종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마디바 보여드릴까요? 마디바.
얘는 이름이 없네.
어? 없네? 마디바.
못 보여드리겠네. 이름이 없어서.
이름,
아, 이름이 없느라 가격이 없어서 못 보여드리겠네.
응, 마디바는 마디바인데.
얘는 오팔리나 2,000원씩.
오팔리나.
이렇게 목대 좋고요. 색감이 너무 좋아요. 얘는 또 물 빠져도 색이 이쁘거든요. 파래가지고 또 우리 바닷가 가면 이쁜 외국 바다 색감에 너무 이쁜 아이 오팔리나 몇 포트 사가셔서 합식하세요. 합식. 합식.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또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